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퇴근 후 할 만한 부업들의 각각 장점과 단점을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노동형 부업입니다. 말 그대로 노동형 부업은 내 시간을 투자해서 돈을 버는 방법입니다. 가장 흔한 전통적인 노동형 부업은 대리운전이나 편의점 알바 등이 있는데요. 이 노동형 부업은 누구나 할 수 있고 투자한 시간과 노력에 대한 수입이 즉각적으로 반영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이 노동형 부업은 시간당 단가가 저렴한 편이고 노동시간을 투자해야 수입이 유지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재능형 부업입니다. 프리랜서로 돈을 벌 수 있는 부업 시장입니다. 대표적으로 개인 과외나 디자인 단기 외주 등이 있습니다. 이 재능형 부업의 경우는 시간당 단가를 높게 해 큰 수입을 가져갈 수 있는데요. 하지만 재능 있는 분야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판매형 부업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부업 플랫폼으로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와 아마도 글로벌 셀링이 있습니다. 다른 판매사의 상품을 내가 운영하는 사이트에 업로드해서 팔아주고 일정 부분 수익을 얻는 구조인데요. 컴퓨터나 휴대폰만으로도 시작해 볼 수 있고 운영이 잘 이루어진다면 확장을 통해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다만 배송이나 고객 관리 등 변수들이 많고 운영 방식에 따라 수익화가 가능할 때까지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에이아이 부업입니다. 유튜브 쇼츠 만들기, 전자책 부업, 색칠 부업, 에이아이 음악 부업 등 내가 잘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서 보완, 제작된 콘텐츠들을 활용해 자동으로 돈이 들어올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에이아이 부업은 입문 과정이 쉽다는 장점이 있지만 아직까지는 에이아이 부업을 통해 수입을 얻는 확률이 낮은 편이고 최초 수익을 발생하기까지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유형의 부업이 있는지 분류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